반갑습니다. 구슬미쌤이에요. 오늘은 사십칠 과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 십칠 장 육 절 말씀. 아멘. 왕을 왕으로 섬기지 않았던 이스라엘. 사사가 다스리던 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바르게 섬겼을까요? 내가 훔친 은으로 하나님께 드리려고 신상을 만들었단다. 옷과 먹을 것을 충분히 줄 테니까 제사장이 되어주시게. 제사장, 신상, 드라빔도 있으니까 하나님이 복 주시겠지? 신상으로 하나님께 여쭈어 보니까 잘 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내용들일까요? 성경을 한번 볼게요. 십칠 장 사 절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이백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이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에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오, 육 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하니라. 이 번 단 자손은 미가의 제사장에게 땅을 찾을 수 있는지 물어본 뒤 하나님을 바르게 섬겼을까요? 일 번 평화로운 라이스 땅을 보니 갖고 싶어졌어요. 여기 있는 땅이에요. 이 번 하나님께 묻지 않았지만 보기 좋은 라이스 땅을 갖기로 결정했어요. 원래는 여기 소라 에스다올 여기 남쪽에 있는 땅인데요. 하나님이 주신 땅은 여기에요. 그런데 이렇게 북쪽에 있는 라이스 땅을 탐냈네요.
삼 번 돈을 더 많이 주어 미가의 집에 있는 제사장을 뺏었어요. 가는 길에 라이스로 올라가는 길에 미가의 집에 들려서 신상과 제사장을 뺏어서 라이스로 갔습니다. 사 번 라이스 백성을 죽이고 성을 빼앗았어요. 이게 이 모든 것을 단 자손이 다 행한 일입니다. 너희가 가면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는지라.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지고 나오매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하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네 손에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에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하는지라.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하나님을 왕으로 섬겨요. 하나님을 말했던 미가와 미가의 어머니 레위인 단 자손은 하나님을 바르게 섬겼나요? 엄마의 은을 가져간 미가 도둑질하지 말라는 말씀을 어겼습니다. 신상을 만든 미가의 엄마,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라는 말씀도 어겼습니다. 미가의 제사장이 된 레위인, 레위인은 내 것이니라, 나는 여호와니라 하는 말씀을 어겼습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땅을 빼앗은 단 자손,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는 말씀을 어겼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았습니다. 성경 볼게요. 십오 절 도둑질하지 말라. 사 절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십칠 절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하나님을 말한다고 해서 모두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사기 십칠 장 육 절과 십팔 장 일 절에 나와요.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어요. 여기서 왕은 인간 왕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인간 왕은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왕이시잖아요. 왕이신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말씀은 듣지만 내 생각대로 해요? 안 되죠. 똑똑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돼요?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고요. 하나님께 여쭈어 봅니다. 왕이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방법. 매일 성경 읽기, 하나님께 기도하기, 부모님께 성경 배우기, 교회에서 설교 잘 듣기, 요절 chant 기억하기, 킹덤툰 읽기. 실천 방법으로는요. 실천 말씀 정하기, 친구랑 실천하기, 휴대폰에 써놓기, 자기 전에 기억하기, 일어나서 말씀 기억하기, 하나님 마음 생각해 보기입니다. 미가와 레위인 단 자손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어겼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자기 욕심대로 하찮게 여겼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누구를 왕으로 섬기는 건가요? 자기 자신을 왕으로 섬기는 거예요. 이것은 우상 숭배와 똑같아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기 위해서 이번 주 할 일을 나누어 보세요. 교사용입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 십칠 장 육 절 말씀 아멘. 킹덤 목표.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을 설명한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따르기를 다짐한다. 킹덤 포인트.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을 왕으로 섬겨요. 킹덤 가이드. 사사기는 왕이 없던 시대의 타락상을 보여주는 이야기를 처음과 끝에 두고 일러줍니다. 에브라임에 살던 미가 가족은 자기 뜻대로 제물을 훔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고 우상을 만들며 제사장 직분을 멋대로 세웠습니다. 유다 베들레헴에 살던 레위인은 미가의 집에 머물다가 탐심에 끌려 우상을 놓고 하나님의 이름을 파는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단 지파는 하나님의 기업으로 주신 땅 가나안 중심부를 떠나 북쪽 끝에 엉뚱한 사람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려고 했습니다. 지나는 길에 들린 미가의 집에서 우상을 훔쳐내고 더 많은 보상을 약속하여 제사장까지 취했습니다. 거짓과 탐심과 폭력과 우상숭배가 난무하는 이야기 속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참된 왕은 하나님이시건만 왕의 다스림을 따르지 않으니 혼란이 극심해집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그분의 뜻을 이룰 왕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본과에서는 하나님을 유일한 왕으로 모시고 섬기겠다고 고백하도록 이끌어 주세요.
에브라임 동네에 미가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미가의 엄마는 자기 돈 은 천백 개, 천백 개를 훔쳐간 사람을 저주하며 찾고 있었어요. 사실 그 은은 아들 미가가 훔쳤어요. 결국 미가는 엄마에게 그 은을 돌려주었어요. 그리고 미가의 엄마는 미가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었어요. 미가의 엄마를, 엄마는 찾은 은으로 신상을 만들었어요. 우상을 만들었어요. 베들레헴에서 살던 한 레위인이 미가의 집에 머물게 되었어요. 미가는 레위인에게 은과 옷과 먹을 것을 줄 테니 자신의 제사장이 되어달라고 부탁했어요. 레위인은 미가의 요청대로 돈을 받고 제사장이 되기로 했어요. 미가는 제사장이, 아, 미가는 레위인이 자기 제사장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복이 자동으로 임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단지파 정탐꾼들이 미가의 집에 머물게 되었어요. 정탐꾼들은 미가의 제사장에게 하나님이 땅을 잘 찾게 하실지 물어봐 달라고 부탁하였어요. 미가의 제사장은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 말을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비뽑기로 가나안 땅을 나누어 주신 일을 기억하나요? 받은 땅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민족을 물리쳐야 했어요. 하지만 단 자손은 그곳에 있던 블레셋을 물리치라는 말씀을 지키지 않았고 결국 자기들이 지낼 땅조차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미가의 제사장의 말을 들은 단 자손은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따를 수 있었을까요? 단 자손은 블레셋과 멀리 있는 라이스 땅을 정탐했어요. 라이스 땅은 정말 평화로워 보였어요. 그래서 단 자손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신들이 그 땅을 갖기로 결정했어요. 단 자손은 라이스로 가는 길에 미가의 집에서 신상을 훔치고 제사장도 빼앗았어요. 라이스 땅에 도착해 라이스 백성을 죽이고 성을 불태우고 뺏었어요. 미가도 단도 이스라엘 백성도 모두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지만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께 복받길 바랬던 미가, 하나님께 은을 드렸던 미가의 엄마, 하나님의 뜻을 말했던 레위인, 하나님의 뜻을 궁금해했던 단 자손, 이들은 모두 하나님을 바르게 섬겼던 걸까요? 하나님의 뜻은 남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는 거예요. 엄마의 은을 빼앗은 미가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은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명령하셨는데 신상을 만든 미가의 엄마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않은 거예요. 레위인은 하나님만 주인으로 섬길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미가의 집에 있는 레위인은 미가의 집 제사장이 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어요.
단 자손은 하나님께서 주신 땅보다 라이스 땅을 더 좋게 보았어요. 급기야 그 땅을 탐내고 빼앗음으로 말씀을 따르지 않았어요. 이들 모두 하나님을 말했어요. 하지만 모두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사기 십칠 장 육 절과 십팔 장 일 절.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에게 왕이 없기 때문에 자기 생각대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세상을 지으시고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처음부터 진정한 왕으로 계셨어요. 사람들은 왕으로 계신 하나님을 왕의 자리에서 쫓아내고 무능력한 왕인 인간 자신을 왕으로 섬겼어요. 자신을 왕으로 섬기는 사람은 자기 생각과 자기 마음, 자기 뜻대로 행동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자기 생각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요. 들은 하나님 말씀이 내 생각과 달라도 말씀을 따라 말하고 행동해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뜻을 여쭈어야 해요. 내가 아무리 똑똑하더라도 가장 지혜로우신 하나님보다 지혜로울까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을 왕으로 섬겨요. 미가와 레위인 단 자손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지켰나요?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지 않고 자기 욕심대로 하찮게 여겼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누구를 왕으로 섬기는 건가요? 자기 자신을 왕으로 섬기는 거예요. 이것은 우상숭배와 똑같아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기 위해서 이번 주 할 일을 나누어 보세요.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 십칠 장 육 절 말씀. 아멘. 수고하셨습니다.